이천이십오 대학 수능 영어 독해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맞지 않는 것은? 해마다 이십구 번에 하나 나오고 있는 grammar 문제인데요. 자, 이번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어, 이 한 문제를 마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문법 공부를 해야 되는가? 어, 어릴 때부터 이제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러시는데 차분하게 과정을 잘 밟으면 실력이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또 한 번 강조드리겠습니다. Stress free, 스트레스 없는 환경 조성으로 아이들이 어, 즐겁게 내가 배워야 될 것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환경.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글을 접해보겠습니다. Think of yourself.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떡하라고요? 어떻게 생각하라고요? 보시겠습니다. When you decide to get up, get a drink of water, for example, you don't consciously, 의식적으로 organize or consider, think 하지는 않습니다. The host of every step, all the steps involved. 관련된 모든 과정을 우리가 다 어, 이렇게 막 organize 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Imagine if we had to consider every single muscle that needed to be contracted or relaxed just to stand up and walk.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쉬운 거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어, stand up, walk 하는 이런 부분에 우리가 이제 이 글에서 강조하고 싶은 단어는 이거예요. Contract, 계약이 아니죠. 수축하다. Relax, 이완하다. 이때 우리가 이런 과정에 있어서 수축과 이완의 모든 필요성, 이때 요구되는 그 every single muscle, 근육을 다 계산하고 consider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 그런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런다면 해석하기 때문에 had to, if의 과거, 가정법의 과거를 썼네요. It would be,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썼습니다. 짝이 되게 tiresome, 피곤하겠죠. Very slow 하겠죠. 왜냐하면 자, patients recovering from a brain injury affecting the motor system knows 뭐 이랬네요. Motor system에 영향을 미치는 그 brain injury, 우리가 이제 이동함에 움직임에 있어서 작용하는 그러한 이제 brain injury, 뇌 손상으로부터 회복하기에는 그 음, 환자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알고 있다시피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일반적인 명사의 복수에는 동사에 이 S 삼 인칭 단수라는 걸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답은 이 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Autopilot, 자동 parts of our brain do it for, 자동으로 합니다. For us automatically, 자동으로 합니다. Freeing, 항상 뭐뭐 하면서 up our conscious mind for more important jobs. 더 좀 중요한 일에 우리 의식적인 마음 우리가 이제 막 쓸 수 있도록 그 freeing up 좀 자유롭게 해주면서 ing 썼네요. 맞습니다. 자, it is the older parts of our brain that it is that 강조합니다. 우리 뇌의 일부인데 그 이제 굉장히 강조해서 설명하거든요. Support these automatic 또 자동 processes that allow us to move. 우리를 움직이게 해주는 그 자동적인 과정들을 지지하는 것은 우리의 뇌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it is that support these automatic processes that allow us to move 맞습니다. 자, and hear, see, and use many of our social skills. 이런 거는 조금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합니다. More 더 recently evolved abilities like talking, reading, and writing are far less automated. 우리가 이제 이 말하고 글을 읽고 글을 쓰고 하는 거는 굉장히 고도의 지적인 작업이잖아요. 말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언어는 배움에 따라 다르게 되어 있고 reading 읽을수록 그 사람이 좀 수준 차이가 나는 거는 우리가 다 저, 아, 자명하게 알고 있고요. Writing 글을 정말 차이가 나잖아요. 많은 고도의 그 뇌 작업을 필요로 하죠. 그래서 어, 이것들은 자동화라고는 좀 많이 좀 다릅니다. 많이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덜 자동화되기 때문에. 그래서 uh, so most of the time 대부분 what you are perceiving, feeling, just thinking 그냥 가볍게 하는 것들은 is based on a very crude 것이죠. 것. 여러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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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은 based on 기초되어 있다. 근거한다. Very crude 하면서 fast analysis that happens completely without your awareness. 인지해가지고만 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제 저 정제하지 않은 그 오일도 crude oil이라고 하듯이 그냥 있는 그대로 투박한, 그래서 이제 fast하게 analysis. 자, 답은 올해 문법 답은 이 번입니다.